공사 2장 9절. 약방을 설치하신 후 원영이정 봉천지 도술약국 제전주 동곡 생사판단이란 글귀를 쓰셔서 불사르셨도다. 약장은 종삼 횡호 도합 15간으로 하고 가운데에 큰 간이 둘, 아래로 큰 간이 하나이니라. 상제께서는 그 위 15간 중의 가운데 간에 단주 수명이라 쓰고 그 속에 목단피를 넣고 그 아래에 열풍 뇌우 불미라고 횡서하고 또 칠성경을 백지에 종서하고 그 끝에 우보 상최 등양명이라 횡서하고 약장 위로부터 뒤로 미판까지 따라서 내려붙이고 그 위에 양정 6월 20일, 음정 6월 20일이라 쓰시니라. 궤 안에 팔문둔갑이라 쓰고 그 글자 위에 설문 두 자를 낙인하신 후 그 글자 주위에는 24점을 홍색으로 찍고 약방에 통감, 서전 각 한 질씩 비치하였도다.